도심지 상가 주변은 주차 공간이 부족해 늘 주차 전쟁이 벌어집니다. 주차장법은 건물 면적에 따라 일정 규모의 부설 주차장을 시설 운영하도록 하고 있지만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용철 기자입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려던 승용차가 멈춰서더니 방향을 바꿔 되돌아 나옵니다. 주차장 입구에 만차라는 푯말이 붙어있고 차단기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확인해보니 지하의 부설 주차장 22면 가운데 6면이나 비어 있습니다.
주차장이 있는지 오늘 사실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동안 그 공영 주차장에서 돈을 내면서 이제 어쩌면 이중으로 이렇게 부과된 거잖아요. 사실 소비자로서는 살짝 기분이 나쁘긴 하죠.
건물 관계자는 외부 차량들이 들어오면 차량 통행이 혼잡해지고 관리가 어려워 어쩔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열어놓는다 이러면은 사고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막 들어올 거 아니에요. 막 들어오면 그 지하 주차장에 막 들어오면 서로 그게 걸리면은.
시가지 곳곳의 기계식 주차장도 관리와 운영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내 곳곳에 있는 기계식 주차장도 이렇게 방치된 채 자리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설이 낡아 운영을 하지 않고 있지만 법적 주차 공간 확보를 위해 철거도 쉽지 않습니다. 동해시는 건물 부설 주차장에 대해 점검을 거쳐 위반 시설에 대해 행정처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금까지 동해시가 상가 주차장을 단속해 행정처분한 사례는 단 한 건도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MBC NEWS 이용철입니다.